주말이라 더 한적한 느낌이 드는 이곳은 충남 당진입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송악 아이씨 십 분 거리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주말도 반납하고 물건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진 석포리에 위치한 물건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물건지 앞에는 정류장이 있고 바로 옆에는 이동식 주택 컨테이너 판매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약 천육백사십팔 평 면적으로 다용도 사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송악 아이씨에서 십오 분 거리의 해당 토지는 고속도로 바로 옆이라는 장점과 해당 토지 주변 산업단지들과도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 바로 붙어있는 알짜배기 땅이라는 것, 길가에 바로 접해 있어야 향후 활용 가치가 확 올라가는 건 알고 계시죠? 첫 번째 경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지 면적이 넓어서 어떤 용도로 사용하던 쓰시는 분에 따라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토지입니다. 인근의 산업단지들이 혼재해 있어 물류창고나 공장으로 실사용 또는 임대용으로 좋으실 것 같고 현 상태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미래 가치가 있는 토지입니다. 영상 초반에 잠시 봤듯이 본 매물 오는 길 주변으로 상가 창고들이 자리 잡고 운영되고 있으며 해당 토지 바로 옆에는 이동식 주택 제작회사가 있습니다. 이미 주변에 활발한 산업적인 활동이 있다는 것이죠. 향후 창고나 공장, 작업장, 투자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당진이 요즘 그냥 미쳤다 싶을 정도로 대형 개발 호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땅이 그 수혜를 다 받을 위치라는 게 핵심입니다. 당진은 당초 기업혁신파크 사업을 K-모빌리티 오토허브 일반 물류단지로 사업을 전향하며 조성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 자동차 산업과 항만 물류를 결합시킨 첨단 복합단지로 매우 큰 경제적 파급 효과와 팔천여 명의 고용 유발 창출, 연간 최대 삼십오만 대의 모빌리티 물동량을 처리할 수 있는 물류단지로 당진의 미래를 이끌고 갈 대표적인 사업입니다.
두 번째로는 베이밸리 메가시티 조성 사업으로 충남 아산만 일대를 글로벌 경제 거점으로 육성하는 광역 프로젝트입니다. 당진시는 아산만 권역의 핵심 항만 및 산업 중심지로 이 사업의 직접적인 수혜 지역이죠. 교통, 산업, 경제 벨트가 강화되면서 당진의 지역 경제 활력이 극대화되고 이는 곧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당진이 이 중심에 딱 끼어 있어 교통망이나 산업 기반이 더 튼튼해지면 땅 가치는 덤으로 따라 올라가는 거죠. 또 당진시가 추진하는 수소에너지 융복합 산업벨트와 스마트 양식단지 사업은 당진의 산업 구조를 친환경적이면서 고부가가치 중심으로 전환하고 지역 경제 성장의 강력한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머지않아 곧 천지개벽이 될 지역 당진. K-모빌리티 허브 조성과 베이밸리 메가시티, 그리고 수소에너지 융복합 산업벨트와 스마트 양식단지 조성 등 기존 대형 호재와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시너지를 내며 산업 및 주거 배후 시설에 대한 수요가 점차 늘게 되면 그때는 이미 한 발 늦습니다. 당진 송악읍 석포리 토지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